야, 네가 바꿨잖아. 네가 먹어봐. 오, 야, 물었어.
하비맨 12화 배낚시 편. 선상에서 우럭을 잡기 위해선 배, 사람, 낚싯대, 채비는 바닥을 찍어줄 봉돌, 우럭이 물 미끼가 필요합니다. 모든 게 준비되면 포인트로 이동, 낚싯줄을 내린 후 우럭을 잡습니다. 이때 낚싯대를 계속 위아래로 흔들어줘야 미끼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여 우럭을 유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바닥은 평평하지 않기 때문에 봉돌로 바닥을 읽으면서 계속 액션을 취하다 보면 우럭이 입질, 낚싯대를 후킹, 이상 선상낚시 우럭 잡는 법이었습니다.
자, 한번 내려보세요. 자, 바닥까지 쭉쭉 내려주세요. 바닥까지. 자, 보세요. 텐션 유지하면서 콩콩 찍으셔야 돼요. 텐션 유지하면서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 두 번째 분 바닥 맞나요? 바닥 찍으셔야 돼요. 바닥.
바닥이 안 닿는데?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고 잘 모르실 거예요. 금방 적응되실 겁니다. 자, 이 소리는 감으시라는 소리예요. 밧줄이 있을 수도 있고요. 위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감아주셔야 돼요. 혼자 낚시하고 있으면 안 돼요. 이 소리가 나면 감아주시면 됩니다. 낚시. 어허, 미끼 어디 갔어요? 미끼 어디 갔어요? 미끼? 미끼 어디 갔어요? 자, 요만큼 감지 마시고 낚싯대 길이만큼만 감으라 그랬죠? 자, 요렇게 많이 감았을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이게 아니잖아.
들어서 번쩍 들어서 번쩍 들으라고 그랬잖아요.
이 아이스박스 안에 있어.
아까 뭐 들었어요? 잡아요. 잡아요. 네. 오, 왜 그래요? 아직 주무셔요?
아, 근데 이게 되게 어려워.
나 한 번 하니까 뭔지 알 것 같다, 이거.
네가 뭘 알 것 같아. 개털리고.
오, 왜 그래요?
현재야, 너는 너무 수평보다 좀 아래 떨어져 있다. 낚시가. 수평 맞춰, 수평.
바닥을
윤재 뭐 이상한데?
야, 바닥을 쭉 찍은 다음에 올려야지. 뭘 그러고 있어 지금 뭐
앞에 태로님, 여기 옆에 친구분이 지금 잘하고 계세요. 따라 너무 팔랑팔랑 대시면 안 돼요. 자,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그 친구분 따라하세요. 내려갈 때도 그렇죠. 너무 우럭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돼요.
자세 봐.
우럭 입장에서 먹고 싶게끔 유혹을 하는 겁니다.
아니 얘 춤추는데.
유혹을. 그렇죠. 이렇게 유혹을 하는 거예요.
나 바뀌냐?
잡힌 거 같다. 아, 어두운지?
이게 있냐? 이게 있냐?
야,
낚시 처음인데?
미안해.
야, 이게 몇 시까지 하는 거야? 12시?
일단 한 마리 잡고 장난치자.
나 한 마리 잡아서 감을 좀 익혀야 돼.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히트예요? 히트죠? 히트죠?
나 본거 같은데?
그거 어때?
너 무식해 지금. 너 무식한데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흘려보겠습니다.
올려.
아, 또 낚였네. 아.
아, 월척이다.
계속. 너무 즐거워.
어이가 넋이 나갔는데 지금 현재?
내가 즐거워 보여? 내가 즐거워서 웃는 거 같아? 아, 즐거워. 즐겁다. 너는 즐겁다. <laughs>
근데 초석 되면 욕 되겠어?
이렇게 찰싹 찰싹. 계속. 내 낚시 실력은 출삭출삭.
낚시로 이행시 나.
낚아보자.
시.
이발로. 나 여기 왜 왔지? 아니, 저번에는 필라테스에서 카메라만 시킨다더니 운동을 시키질 않다.
아, 이번에
오늘은.
우럭아 제발 잡혀라. 우럭 아니어도 좋겠어.
가오리 하나 잡아서 가오리찜 해먹자.
가오리가 여기 왜 있어?
있으면 안 돼?
가오리 어디 있는데?
태평양. 이 시간에 알바나 할 걸 못하겠어.
이 시간에 어제 요새 알바 뭐 하세요?
백돌이
공기 왜 바꿔 근데?
안 잡히는 것 같아서 미끼 바꿔본대.
팔랑팔랑거리는 걸로.
냄새는 진짜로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아! 잡히겠지?
<laughs>
아, 진짜 펄럭펄럭이야.
야, 진짜 오징어다.
뻔하다 이거.
왜?
이분이 경수입니다.
아니, 여기 왜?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
너는 깎은 게 살짝 부족해. 문제 다 살짝.
야, 근데 아니 이거 팬티 좀 야하지 않냐?
텐트 후킹 해야죠, 후킹.
후킹, 후킹, 후킹.
아이, 야, 줄을 안 떨어져. 오오오오.
최고.
요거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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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냅, 스냅, 스냅 치라고, 스냅.
딱, 싹.
야, 훈제 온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야, 제발 해봐.
아, 이거 한번 쳐봐, 이렇게.
왔어?
해봐, 해봐, 해봐.
아니, 안 왔잖아, 지금.
아니야.
아니, 어그로야, 또. 아.
아니, 야, 광어를 낚으라고 사람을 낚으라는 게 아니라.
아니 그리고 갔다니까.
요거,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여기가 포인트야. 여기서는 지금 3명 뽑았어.
아, 잡았어, 지금.
우와, 축하드려요.
미끼 둘 다 어머니 레전드인데?
야,
우와, 진짜야, 진짜다. 야, 어, 귀여워. 아, 귀여워.
해보고 있다고 여기.
<laughs> 어, 귀여워.
바둑이 방울 잘 굴린다.
야, 근데 아까 보고 좀 귀여웠어.
자, 이번에도 손맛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니네랑 와서 좋다.
뭐야, 뭐야, 뭐야.
보세요. 자, 한번 위에를 잡고 위를 잡고. 이건 안 돼요. 그대로 반대.
지금 이문제 밀렸다 지금. <laughs> 이문제 밀렸어.
의기소침, 의기소침.
마음 초조해 지금.
뭐 멀미 하나도 없는데? 밑에 붙어서 그런가?
배고파. 개 지랄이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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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다.
끝인가요?
선장님이 그냥 아니었었다.
자, 이제 앞에서부터 들어갑니다.
아니 중간에 딱 보더니 아.
뒷 걸리지 마시고요.
팔 아프고 다리 아프고 목 아프고 허리 아프고.
저 새끼 봐.
야.
야, 묵직하다, 묵직하다, 묵직하다.
자, 낚싯대를 바다랑 수평이 되게 하고 일정하게 감으세요.
아, 이거 안 감겨.
일정하게 바다랑 수평이 되게 하고
야, 잠깐만.
수평 수평.
바다랑 수평, 바다랑 수평. 야, 크다, 야, 크다.
왔다, 왔다, 왔다.
야, 잠깐만.
야, 거짓말 치지 마.
야, 이거 묶었어.
올려서 풀어주세요.
에이, 진짜 김 빠지게.
자, 여자분 줄을 너무 많이 풀으니까.
야, 몇 개야?
내 거랑 얘 뭐야?
누구 거랑 내 거야?
니 거야, 니 거.
나 빨간색이야, 나는.
뭐야, 이거?
어, 그런데? 어, 그렇네?
내 거 아니야. 야, 이거 야, 여기.
아, 나 물고기인 줄 알았지.
아우 이은재 신나가지고 막 오오오오오 이러다가
<laughs> 아, 유은이 억울해. 몇 번 낚이는 거야, 지금.
나는 백상아리인 줄 알았어.
이거 아니지.
후킹도 안 해?
내가 봤을 때 아니야, 이거.
후킹을 하고 올려야지. 하면서 후킹을 하면은.
이게 후킹 아니야?
아니, 후킹을 하고 올려야지.
네가 잘한 건 부킹.
히트야?
야, 뭐야, 뭐야, 뭐. 튀었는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또 옮겼어, 또 옮겼어, 또 옮겼어, 또 옮겼어, 또 옮겼어.
뭐야? 저기랑 걸렸다. 여기서 또 잘렸어.
카사노바 기질을
<laughs> 이 표정 봐.
이번에는 뭐 청상아리인 줄 알았어?
전기가 오래.
전기가 우리 같은 소리 하네.
아마존에 사는 애가 여기 왜 있어?
오늘은 뱀장어 하나 낚겠습니다.
동물에 사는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바다예요.
꼼장 아니에요.
여기서 막 그 하마도 잡고 그러잖아요.
아, 그 박수 한번 쳐주세요. 편집점 하나 잡게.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이렇게 서서히 하늘로 올라가 그냥 태양 한번 찍고 다시 내려.
내 물고기는 어디에? 바로 안 떠오른다.
시간가에서 왜 나는 왜 5만원
또? 설마?
설마? 설마 또?
아니야.
악어야, 악어.
가만히 있어봐. 계속 이제 얘가 움직인다고.
진짜 왜 인터넷 또
너 왜 그러냐 진짜?
아, 꼴찌 아끼는 거야. 진짜 짜증나 죽겠네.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거 한번 낚았잖아. 한 번만, 한 번만. 로또 당첨되면 반 나눠줄게. 3분의 1.
카메라를 시키려고 데려왔어. 지금 고병이 표정 점점 썩어 들어가는 거 보이지? 지금 인내심 한 개 도달했다는 거야 지금.
괜찮아 나는.
안 괜찮아 지금. 내가 너 잡기 전에 빨리 우럭 잡아.
야, 교대하면 내가 한 세 마리 잡아줄게.
못 잡아서 그냥 아주 설정이.
에이, 깝깝이네. 뭐라는 거야? 그게 불러, 그게 불러.
쟁하고 했들라.
둘이 감는 타이밍 똑같아. 사랑하면 닮는다더니.
사랑하기 때문에. KBS.
나이스 히트. 예. 아, 나이스. 그래요. 저렇게 뽑아주셔야죠.
두 개가 잘 잡힌다.
저 뒤에만 지금 몇 번째야 지금.
뭐야?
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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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후킹했어? 후킹했어?
아, 풀렸어. 아, 씨. 아, 물었는데, 씨.
이때
후킹을 안 했잖아 또.
했다고.
안 했어.
후킹 안 했어 니.
뭘 잡어 그냥 풀어.
아.
와, 방금 진짜 완전 팝핑했는데.
진짜 완전 퍼핑했는데.
살짝 물었다 놨네.
아, 씨발. 아.
<laughs> 야, 니 아예 그거 없어. 후킹을 안 하니까.
이거.
줄. 너 줄 채로 가져갔네, 얘가.
아.
살렸어요?
네?
이끼만 살렸어요?
아, 이거 잠깐, 아니, 다 털렸어요.
지구를 잡으신 걸까요? 고기를 잡으신 걸까요?
지구를
아, 올척이다. 아, 1분만, 10초, 30초라도, 30초라도.
30초라도 줄게.
내려야 돼, 바로 내려야 돼, 바로 내려야 돼.
나의 물고기는 어디에?
야, 니가 아까 말했지, 세 마리 잡는다고.
일단 지금은 첫 판이니까 연습 삼아서 하는 거고.
야, 자신 없으면 넘겨. 제가 알기로 이게 마지막 판으로 알고 있는데.
누가 그렇죠?
우럭이 잡히면 무슨 소리 내는지 아세요?
무슨 소리가 나죠? 야, 너네 이번에 못 잡으면 또 교체야.
아, 그런 거 없어.
아, 뭐 그런 게 없어요.
아, 우진이 저기도 뒤에 뭐라 괜찮다.
아, 한 시간은 보장해줘라.
야, 300판은 줘야지, 300판은.
야, 한 시간은 보장. 이렇게 지들도 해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더 하려고.
자, 광어로 이행시 갈게요. 광.
아, 관광 울었다.
아, 내가 민기가 바람 재밌어.
아, 관광 방어 이양씨 한번 해주세요. 광.
광땡.
어.
어, 아니네.
야, 잘라. 씨, 모르는 게 근육 존나 없어.
아, 쟤 하면 안 될 것 같아.
아, 너 비디오가 제일 잘 어울려, 카메라맨이.
쟤 봐봐, 쟤 낚싯대를 저렇게 하면 안 되거든.
조절을 하시라고요, 조절을.
하고 있어 지금.
수평을 유지하라고, 수평을. 어?
야, 이게 수평이 진짜 뭐가 수평이냐 그러면?
야, 너?
이게 수평이냐?
이 사시야?
니 지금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어? 뭘 이렇게 됐어, 지금 완전 수평이구만, 이게.
아니 또 말하니까 엎은 거잖아.
수평 기준을 모르시나 본데, 180도 180도.
맞다, 맞다.
아, 저 새끼 저거 안 되겠네. 야, 프락시 한번 해?
그런 말이 있대. 낚싯대가 자기 거랑 좀
아, 뭐야, 뭔데?
<laughs> 쟤 왜 저래? 네, 경수씨.
자, 미끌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습니다. 따라 올라오세요.
지금 바닥 따라가야 돼. 너 바닥 따라가고 있어? 너 바닥 따라가고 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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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내 거 묶였어, 지금. 묶였어, 묶였어.
묶인 거지, 서로.
어.
맞네, 묶였네. 오, 오, 잡았다! 오, 오, 잡았다! 아, 또 애기야.
야, 야, 한 입도 안 나오게.
안쓰럽다, 야.
어이, 깜짝이야. 아, 따가, 어, 따가, 어. 여기 주둥이 자꾸 빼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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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오.
자,
내가 이거 잡고 있을게. 너가 손으로 빼. 됐어. 너 두 손으로 빼라고, 두 손.
가만히 있어.
아, 두 손으로 빼.
무서워.
이렇게 최대한. 너, 깝치지 말고.
나 진짜 못하겠어. 아, 나 진짜.
나는 오징어다. 나는 오징어다. 나는 우럭을 유혹한다.
나랑 인연이 우럭은 없다.
나는 우럭을 유혹한다.
오징어 영어로 뭐죠?
나는 오징어다. 옥토퍼스 문어 새끼야.
히트, 히트자, 히트, 히트자.
와. 우리 왜 새끼만 잡힐까?
야, 근데 우리 왜 새끼만 잡히냐?
개 그래, 니네가.
다 잡히고 여기 잡힌 것 같아, 이 새끼야.
이라서 그렇게 임마.
어? 쌍놈 새끼, 씨새끼들아. 바다의 새끼들, 씨새끼. 어?
야, 너 이번에도 못 잡으면 일단 우리 잡아야 되니까 나랑 너랑 잡을 줄 아는 애들로 해야 될 것 같아.
에이스로다가.
어.
그냥 운빨이지, <laughs> 에이스.
뭐 운빨이야.
너 지금 시동 몇 번 했는데.
너 지금 어그로만 끌고 너 지금 계속 올리면 안 되고 올리면 안 되고.
아, 이게 먹기가 이렇게 야, 다 털렸잖아.
지금 뭐라는 거야.
나가는 있었구만.
유현주 나와. 유현주 나와라.
아니야, 넌 아닌 것 같아, 병재야.
아니야.
심하게 안 걸렸어. 심하게 안 걸렸어.
유현주 나와.
넌 아닌 것 같아, 명재야.
아니야.
괜히 웃기다 완전 보이는.
야, 나와라.
아,
나와라, 유현주.
야, 솔직히 말해서 지금 너네 둘 다 하면 안 돼.
야, 세 번 해봤다고 지금 어째서 지금.
근데?
다른 사람도 실수하는 건데 말이야. 어? 그거 가지고 지금 한 번 가지고.
저 얼굴 주는 게 부각된 거 봐.
아, 이게 왜 안 먹는지 알겠다.
뭐야, 뭐라. 안 먹는지 알겠다고?
이게 자꾸 꼬여. 됐어, 됐어, 됐어.
이래 됐어?
이제 잡는다, 이제. 잡는다.
못 잡을 것 같아.
야, 미끼 바꾸면 다 되냐?
미끼 한번 먹어봐. 맛이 없나 봐, 니께.
야, 네가 바꿨잖아. 네가 먹어봐. 야, 물었어.
오오오 오오오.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해초다, 해초. 대형 해초다, 해초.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해초다, 해초. 야, 크기 크다. 빨대.
자, 마지막 한 포인트만 찍어보고 입항하겠습니다.
마지막 턴입니다. 마지막 턴.
예.
마지막 턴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아니에요?
잠깐만, 이거 노란 나야 설마? 바뀐 것 같은데? 아 씨.
아, 어떻게 해초를 낚냐, 나는. 아, 씨.
해초잖아요. 아니에요?
병재야, 병재야, 뭐냐?
오!
나이스.
오.
하나 잡았어.
오.
또 새끼. 저거
야, 유문제 못 잡았다, 유문제.
해초 잡았다고, 개.
오, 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줄 걸리지 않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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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보리. 아, 왔다, 장보리.
처절한 혼재.
망했다.
소감 한마디.
한 10마리 좀 생각하고 왔는데, 두 번 다시 이런 추억은 남기고 싶지 않고요.
아이고, 이런.
다음에는 일단 물고기를 잡아야 좋은 추억이 생기죠.
네, 알겠습니다.
그만 찍으세요. 그러니까.
저기만 볼도 쏟았어. <laughs> 저기만 쏟았어. 저기.